책을 그냥 읽으면 되지 책 읽는 방법이 있다고요? 일반적으로 상위 10%의 사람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독서하는 방법에 관련돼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책 읽어주는 공쌤입니다. 오늘은 그 16강 독서를 하고 메모하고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아마 여러분들에게 좀 편하게 설명드리고자 해서 제가 저희 집 샘 사이트 정원에 나와 있습니다. 책 읽고 활용하는 방법을 잘 알고 계십니까? 그저 힘들게 책 한 권 읽고 잊어버리고 또 누가 추천해서 한 권 읽어보려고 하면은 책을 읽어보려고 시도했다가 또 포기하고 말죠. 왜 그렇게 책을 읽는데 애를 써도 나에게는 그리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일까요? 아니, 도움이 안 된다기보다는 애를 쓰긴 해도 왜 잘 안 되는 걸까요? 그 궁금증을 한번 풀어보죠. 힘들게 책을 읽었다면은 책을 읽은 사람과 읽지 않은 사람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나야 되는데 그 차이가 안 난다는 것입니다. 책을 읽은 사람이 한 달 후가 되면은 책을 읽지 않은 사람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책을 읽을 때 빨간 줄, 파란 줄, 밑줄도 쳐가며 책을 읽었는데 읽을 때 그때뿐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만 지나면은 책의 내용이 머릿속에서 다 사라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책을 읽고 잊어버리고 또 읽고 잊어버리고를 반복해왔기 때문에 책을 읽은 표시가 하나도 안 나기 때문에 재미가 없다는 겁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책을 읽는 목적을 먼저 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계시는 이 영상에서도 전체적인 운동장의 모습이나 전체적인 모습을 다 갖고 내가 앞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전체적인 그림을 먼저 그려보라는 것입니다. 저는 책을 읽는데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읽습니다. 즉, 미래, 그리고 실행, 맞춤 등 세 가지를 위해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첫째는 미래를 대비하기 위한 키워드를 얻기 위해서 책을 읽습니다. 둘째, 머리로만 생각하고 있던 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 그 방법을 알기 위해서 책을 읽습니다. 세 번째는 내 사업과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책을 읽습니다. 그래서 미래 파악을 위한 책, 미래 독서고, 뭔가를 하기 위해서 읽는 책, 실행 독서이고, 인생과 사업을 위한 책, 맞춤 독서를 한다는 것이 저의 큰 목표이기도 합니다.
책을 읽고 나서 그 책에 있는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은 메모입니다. 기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무조건 해야 하는 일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또 읽고 나서 꼭 노트에 정리하고 메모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이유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책을 읽고 메모를 해야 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일반적으로 책을 읽고 학습한 1시간 뒤에는 55%를 까먹습니다. 하루 뒤에는 70%를 까먹습니다. 한 달 뒤에는 80% 가까이를 까먹기 때문입니다. 책을 읽고 나서 2개월이 지난다면 여러분은 얼마나 기억하고 있을까요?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책의 내용은 고사하고 읽은 책의 제목과 저자만 생각나는 그런 형편없는 기억력에 우리는 당황하게 됩니다. 밑줄 쳐가며 힘들게 책을 읽고 곧 잊어버리고 또 읽고 잊어버리고를 반복하고 있는데 누구 하나 이를 지적해주고 고치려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 아무런 소용도 없는 이런 책 읽기를 계속하며 끙끙거리고 있는 걸까요? 책을 읽는다고 하면서 헛일을 하고 있는 셈이지요. 그렇다면 헛일하지 않는 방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헛일하지 않고 제대로 독서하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독서하는 방법도 있고 또 책을 읽고 정리하고 메모하는 방법도 있고 이를 활용하는 방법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독서하는 방법이야 속독이든 정독이든 누구든 자기 나름대로 해오던 방식이 있지만은 문제는 정리하고 메모하는 방법을 모르고 있다거나 또는 노트에 메모한 지식과 정보를 활용할 줄 몰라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독서하고 메모하는 방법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지요. 자, 독서하고 메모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책을 읽으면서 내가 감명을 받은 키워드나 메시지가 있으면은 그 내용을 노트 오른쪽에 기록해 두십시오. 책을 읽고 나서 키워드나 메시지나 감명 깊었던 내용을 단문 또는 문장으로 노트에 옮겨 놓으세요.
책의 내용에 따라 기록할 내용이 많은 책도 있고 거의 기록할 거리가 없는 책도 있습니다. 기록할 거리가 없다는 것은 읽은 책을 잘못 선정한 경우이기도 합니다. 기록은 노트 오른쪽과 왼쪽을 구분하여 오른쪽에는 책에 있는 내용이나 감명 깊은 메시지를 그대로 적어주세요. 단락마다 꼭 책의 페이지를 기록해 두세요. 왜 그러냐고요? 나중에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몰라서 다시 책을 찾아볼 경우를 대비해서입니다. 초기에는 색다른 개념이나 내가 모르고 있는 단어의 설명에 초점을 맞춰 기록하고 시간이 지나면 흐름이나 트렌드를 기록하십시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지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노트 오른쪽에는 구절과 메시지, 키워드 등 본인이 책을 읽으면서 감명 깊었던 내용을 정리하게 됩니다. 단, 꼭 페이지를 기록해 놓으세요. 노트 왼쪽에는 오른쪽에 책의 내용을 읽고 난 후 자신의 생각이나 아이디어나 소감 등 자신이 해야 하거나 관심 테마의 내용을 기록합니다. 기록한 노트는 같은 크기와 형태의 노트를 시리즈로 만들어서 보관을 하십시오. 읽은 책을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나 주제와 연결해서 자료를 축적하고 활용하도록 하십시오. 읽은 책을 메모하는 것은 누구나 한 번쯤 해봤던 일들이지요. 문제는 메모를 해놓기만 했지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메모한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제대로 기억해서 지식과 정보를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7강에서는 책에서 읽은 정보와 지식을 내 것으로 만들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책 읽어주는 공쌤이었습니다.